네, 헤세드 청년부 광고 시간입니다. 네, 첫 번째는 태신자 전도 축제 안내입니다. 지난주까지 3차 작정을 다 완료했는데요. 각자 품고 있고 또 기도하고 있는 태신자를 위해서 계속 기도와 또 준비를 좀 해주시고 총동원 주일 10월 30일에 다 같이 좀 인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더콜 안내입니다. 더콜 집회가 저희 10월 7일 금요 철야와 그다음에 다음 주일 1시 반에 이렇게 있습니다. 청년의 진심, 전심이라는 이런 주제로 가지고 집회를 하니까요. 다 같이 기도해 주시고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서 같이 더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GBS 교재 안내입니다. 오늘 많이 좀 구매하셨는데요. 저희 카카오뱅크로 입금하시면 저희가 또 바로 이제 교재 드리고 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임원단에게 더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선교헌금 안내입니다. 다음 주일은 선교헌금 주일입니다. 보내는 선교사의 마음으로 다 같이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다음은 이번 주 예배 후 모임은 조모임입니다. 오랜만에 갖는 좋은 모임이니까요. 일찍 가지 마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결혼 축하 안내입니다. 신준수 형제님과 김은조 자매님의 결혼이 다음 주 토요일 1시에 저희 교회 본당 3층에서 있습니다. 잠깐 앞에 모셔서 축하하는 시간 갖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다음 주 토요일에 저희가 <laughs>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왕성교회에서 만나서 이렇게 왕성교회에서 결혼 예배 드리게 되어서 너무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짧은 시간이었지만 많이 사랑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좀 많이 교제하지 못해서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 헤세드 청년부가 왕성교회 청년부의 영적인 장자의 청년부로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저도 기도하며 중보하겠습니다. 제가 또 두서없이 소식을 전해서 혹시라도 소식을 전하지 못한 분들도 계신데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함께 또 기도하고 또 혹시 시간 되신 분들 오셔서 맛있는 식사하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분이의 청년부 신준수입니다. 네. 네. 이제 누나가 이제 헤세드 청년부 <laughs> 네, 너무 이제 사랑하고 좋아해서 제가 헤세드 청년부에 있는 진짜 잘 지내고 있는 청년을 데려가서 <laughs> 죄송하고요. 저희 기도 제목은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결혼 예배가 되게 하시고 믿음의 본이 되는 가정 세우게 하소서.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인된 가정, 기도로 나아가는 가정, 말씀에 순종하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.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고 사랑하게 하시고 결혼 생활에 필요한 지혜와 은혜를 부어주소서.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. 저희 다음 주 토요일 날 1시에 결혼 예배 형식으로 드리는데 시간이 되신다면 오셔가지고 예배 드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다 같이 축복송으로 축하해드리겠습니다.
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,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.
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.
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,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.
축하드립니다. 목사님께서 잠시 기도해드리겠습니다.
예, 항상 여기 나오면 아기도 울고 누나도 울고, 예, 우리 두 복된 형제 자매의 결혼을 참 축하합니다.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감사드립니다. 처음 만남에서부터 그 모든 교제의 과정을 지나고 이제 한 가정을 이루기 위한 마지막 관문을 앞두고 있습니다.
모든 길을 인도해 주시고 마음을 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또 사랑으로 키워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 마음 잊지 않고 서로를 더 이해하고 더 사랑하고 더 용납하는 복된 가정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. 믿음이 중심이 된 가정, 항상 그 가정 안에 예배와 찬양과 기도 소리가 멈추지 않는 믿음이 중심이 바로 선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결혼식 과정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결혼하게 해주시고 모든 남아있는 과정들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항상 낳으시고 길러주신 부모를 향한 감사의 마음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지금 이 마음 유지하고 더 성장하고 더 성숙하게 서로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축복합니다.
네, 다음은 생일 안내입니다. 네, 이번 주 생일은 신민철 형제님하고 유수경 자매 생일인데요. 민철이 형 잠시 앞으로 좀 나와주시겠어요?
아, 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신민철입니다. 저는 생일 축하해서 감사합니다. 이거 전 작년에 코로나 걸리기 때문에 제 생일 때 참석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하여튼 아무튼간 생일 축하해서 감사합니다.
너는 하나님의 사랑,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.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. 너는 하나님의 선물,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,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.
생일 축하합니다. 네, 이것으로 광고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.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